숏 게임 중에 가장 어려운 샷이 로브샷일 겁니다. 제가 로브샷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로브샷은 나의 공과 그린 사이, 사이에 벙커와 같은 장애물이 있을 때 사용하는 샷인데요. 지금 저는 이 백을 넘기도록 해보겠습니다. 먼저 로브샷을 하기 위해선 올바른 어드레스가 가장 중요한데요. 오픈 클럽 페이스와 오픈 스탠스를 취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리고 공을 잘 띄우기 위해서 공의 위치는 왼쪽 발 쪽에 놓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오픈 클럽 페이스와 오픈 스탠스를 취하셨으면요. 가장 중요한 건 스윙을 스탠스와 같은 선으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렇게 하면 out to in의 스윙의 궤도가 되기 때문에 공에 많은 양의 스핀을 줄 수가 있습니다. 백스윙을 하실 땐 손목을 빨리 코킹해서 가파르게 올라가시고요. 다운스윙 때 가장 중요한 건 공을 많이 띄워야 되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가 항상 하늘을 보게끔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. 일반 샷처럼 내려올 때 임팩트 후에 릴리스를 하면 공이 많이 안 뜨니까요. 항상 클럽 페이스가 하늘을 본다라는 생각으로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. 제가 이 방법으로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여러분도 다음번에 로브샷을 하셔야 될 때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멋진 로브샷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